폐급이라 무시받고 파티에서 퇴출당한 힐러가 사실은 all stat max치를 찍은 국가권력급 서포터였다. 며칠 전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A급 파티의 힐러를 담당하고 있던 남주.
お前最近何もしていないよな。ぶっちゃけもういらないんだ。
하지만 역시나 그렇듯 남주에게 떨어지는 해고 통보.
俺らは強くなった。今では有名パーティーの一つだ。
それは俺が。
まさかお前のうさんくさい我流治癒魔法のおかげとか語らないでくれよ。
국가 권력이란 말이 손색 없을 만큼 특출난 실력을 보유한 남주. 하지만 그런 페이커급 실력을 눈치챌 리 없는 녀석들은 오히려 그를 좆밥으로 착각했던 것이었으니.
俺たちはこれから貴族や王族にアピールしていかなきゃならねえ。汚い貧民を連れていたなんて印象最悪だろ。
그렇게 그는 퇴직금으로 받은 금화 한 입과 함께 결국 파티에서 나오게 되고, 반면 그 시각 노예 상인들에게 붙잡혀 어디론가 끌려가고 있는 엘프 소녀.
逃げられると思うなよ、エルフの嬢ちゃんよ。
하지만 중간에 도망을 치던 와중 결국 녀석들의 칼에 맞고 죽을 위기에 놓이지만
おい、子供を刺したのか。
그 순간 백마탄 왕자처럼 나타난 남주가 등장. 갖고 있는 퇴직금을 탈탈 털어 그녀를 구해주었죠.
私、死ぬの。
大丈夫だ。この程度なら助かる。
그리곤 다 죽어가는 그녀의 상처를 순식간에 고쳐버리는 남주.
あれ？痛くもないし傷もない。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お兄ちゃん。
어쨌든 그렇게 목숨을 살려내긴 했다만
はあ、うん、うん、うん。
그녀를 구하느라 당장에 밥 먹을 돈도 없는 상황. 하지만 그렇다고 방금 구해낸 소녀를 또다시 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기에 고민에 잠겨있던 와중
すまねえ。水をくれ。その腕。
油断して撃たれちまった。
총상을 입고 가게에 들어온 불황자를 우연히 치료해주게 되고, 덕분에 소정의 치료비를 건네받자 평생을 대가 없이 일해왔던 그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으니
俺、決めたよ。治療院を開こうと思う。
그건 바로 치료원을
治療院？
リリの言葉が。
개원하는 것이었죠.
本当？嬉しい。リリ、ご主人様にいっぱいご奉仕する。
하지만 정식으로 개원을 하려면 나라에서 인정한 라이센스가 있어야 되기에 어쩔 수 없이 빈민가에 버려져 있는 폐교를 찾아가는 이들.
どうした？怖いのか？
だって、リリ知ってるの。こういう怖い雰囲気のところは魔物が生まれやすいって。
그렇게 이들이 내부로 들어서자 이들 앞에 나타난 최강의 언데드 몬스터 레이스.
やっぱり先客がいたか。この建物がここらで一番居心地よさそうだもんな。
ゼノス、そんな悠長に。
그리고 역시나 이들을 공격해오는 녀석이었지만
ヒール。
어림도 없이 산전수전 해물파전까지 겪어온 최강의 힐러 제노스에겐
ああ、できれば静かに間借りしたかったんだが。はい、ヒール。
그저 스킬 한 방에 나가떨어지는 평범한 잡몹 수준에 불과했죠.
いや、本当にすまない。治療用の部屋と寝室だけ使わせてもらえればいいから。
いいっかいは好きに使うがいい。だがにかいはわらわの部屋だからな。
もちろんだ。感謝する。やったな、リリ。
リリ、喜んでいいのか悲しんでいいのかわからないよ。は
어쨌든 그렇게 츤데레 레이스를 굴복시키며 무사히 거점을 확보한 이들.
あ、暇だね。
하지만 문제는 당장 이런 빈민가 구석진 곳에 미쳤다고 치료를 받으러 오는 사람은 없었고 덕분에 파리만 텅텅 날리며 걱정을 하고 있던 와중
ゼノスの治療院はここか。
あ、本当に来た。
이전에 치료해줬던 빈민가 남자가 딱 봐도 심상찮아 보이는 걸 크러쉬 누님을 데려왔으니
先生は凄腕のヒーラーだと弟に聞いている。見てくれるかい？
그리고 괴사 직전 상태인 그녀의 오른팔.
毒の特殊効果が付与された魔法銃だな。体内に残った弾が周りを腐らせていく。
見ただけでわかるのかい？
그러게 어쩔 수 없이 절단을 권유하는 남주였지만
お代はいくらだい？
ひゃくまんウェンだな。
な、なんだと。腕を切るだけでひゃくまんウェンだと。
待ちなよ、ゾンデ。しかしずいぶんふっかけるね、先生。
빈민가의 삼 대장 중 한 명이었던 그녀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며 제노스를 겁주기 시작했으니
あのな、誰が腕を切るだけなんて言った。
그러자 제노스는 보란듯 녀석의 팔을 절단하더니
本番はここからだ。出血を防護魔法で抑えてから治癒魔法を多重発動し、傷口の再生を万倍に加速する。
순식간에 녀석의 팔을 감쪽같이 복원시켜 주었죠.
はい、終わり。
心底驚いたね。こんなヒーラー初めて見たよ。
あ、あれは何だ。
あれは同居人のレイスだ。
レイスが同居人だと。
ち、失敗して死ねばよかったのに。
그리고 그런 제노스의 범상치 않음에 뿅 하고 반해버린 조피아.
気に入った。今後もうちの者がお世話になるよ。
덕분에 그녀의 입소문을 듣고 나날이 성장해 나가는 이들이었지만 그런 이들은 느닷없이 덮쳐오는 아인족 놈들.
いくら痛めつけてもすぐに復活してくる。
적대 세력인 조피아를 아무리 족쳐도 계속해서 살아나는 바람에 빡쳐서 찾아온 것이었으니
ゾフィアの部下を治療する者はいなくなる。
話聞いてる？
そしてリンガはゾフィアに勝つ。
하지만 어림도 없지 녀석들의 공격조만 손쉽게 막아내는 제노스.
なあ、もういいか。
や、や
덕분에 이들은 에라 모르겠다 건물을 부시기 시작했지만 덕분에 개빡친 레이스의 등장으로 순순히 꼬리를 내리는 놈들이었죠.
まさかゼノス殿がレイスの主君だったとは。
別に主君じゃないが。
我らワーウルフはもともと夜の眷属。レイスやヴァンパイアといった上位存在には本能的に恐怖を抱くのだ。そのレイスを従えるゼノス殿になんたる失礼を。
だから従えているわけじゃ。
그렇게 어쩌다 보니 아인족까지 거느리게 된 제노스였지만
闇ヒーラーのゼノスだな。
마지막 세 번째 인물 오크족이 남아있었으니
あんたらの首領はまともなやつなんだろうな。
レーベ様は聡明かつ崇高なる威厳に満ち満ちたお方である。
그렇게 부하의 안내에 따라 동굴로 들어가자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는 오크족의 수장 레베.
あんたがレーベか。俺のことをどこで知った？
どこも何も、お主は貧民街の裏社会では有名人だ。
あいつら。
그리고 곧바로 녀석을 진찰해 뱃속의 마석을 발견해냈지만
その通りだ。それも特大威力のエクスプロージョンの魔石だ。
문제는 마석의 일부도 함께 씹어버리는 바람에 폭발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었으니
困ったのは部下たちが我のそばを離れないのだ。
首領、死ぬ時は一緒です。俺たちがお供します。
그리곤 제노스에게 자신의 재산을 넘기며 오크족을 부탁해오는 녀석이었지만
その魔石を食ったのはついさっきか。
おう。
メス。
어림도 없이 앉은 자리에서 뱃속을 갈라 마석을 꺼내내는 제노스.
腹を切って魔石。
刺激を与えたら爆発するぞ。
あ、そうだったな。
그리고 폭발하는 마석까지 시크하게 막아내니 뿅 하고 반해버린 녀석이었으니
<laughs> 気に入ったぞ闇ヒーラーのゼノス。お主はオーク族の恩人だ。お主の身に何かあれば我らはいつでも馳せ参じよう。
いや、むしろ来ないでほしい。
그렇게 빈민가 삼 대장을 하렘 멤버로 만들어버리며 새로운 왕초로 등극하는 제노스였죠.
うーん。
難しい顔をしてどうしたんだ？
ゾフィアさんとリンガさんとレーベさん、最近よく来るなーって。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느껴보는 윤택한 생활에 평온한 인생을 즐겨보나 싶었지만
先生、あいつらと戦争しようと思う。できればリザードマン側についてくれないか。
は？
하지만 어림도 없이 곧바로 제노스를 독점하려는 이들끼리의 전쟁이 시작됐죠.
待て待て！
くっくっく、三大勢力の全面戦争とはな。貴様が女たらしのせいでたくさん死ぬぞ。
うーん。
하지만 시간이 흘러 전쟁 당일
ちょっと待った！
先生
ゼノス殿。
ゼノスか。
俺は別に戦いを止めに来たわけじゃない。
え？
お前たちが長年の抗争で互いに恨み合っているのは知っている。だから存分にやれ。
오히려 싸움을 말리긴커녕 부추기는 제노스였으니
先生のお墨付きが出たね。徹底的にやろうじゃないか。
그렇게 이들의 전쟁은 기어코 시작되지만 어찌 반나절을 넘게 싸워도 사상자는커녕 부상자조차 나타나지 않았죠.
これは傷が治っている。
言っただろう。俺は戦いを止める気はない。勝手にやれ。
사실은 제노스가 이들의 상처를 몰래 치료하고 있던 것이었는데,
しかしこれでは終わりがないではないか。
そう、終わりがないんだ。あいつが殴った。だから復讐する。こいつに蹴られた。だから復讐する。終わりなんてないんだよ。
그리고 허를 찌르는 제노스의 팩폭을 들어맞자 드디어 정신을 차리고 몇 세대를 지속해오던 기나긴 싸움을 종결내는 이들이었죠.
あ、でもゼノスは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
ああ、昔俺の師匠が言ってたんだよ。治癒師は怪我を治して三流、人を癒して二流、世を正してこそ一流だって。
ゼノスかっこいい。
그렇게 길고 길었던 이들의 전쟁이 제노스의 하드 캐리로 종결이 나며 암울하던 빈민가에도 한 줄기 햇살이 드리우는가 싶었는데,
お呼びでしょうか、師団長。
待っていたぞ、クリシナ副師団長。
急な呼び出しとはどうされたのですか。
그런 이들의 화합을 경계하는 왕국놈들이었죠.
実は少し気になる噂を耳にしてな。我らハーゼス王国は王族を中心とした厳格な身分制を敷くことで繁栄してきた歴史がある。市民の鬱憤は貧民へ、そして貧民どもの鬱憤は互いの敵対種族に向けられることで均衡が保たれていた。だが、もしも貧民街の有力者どもが一枚岩になったとしたら。
市民や貴族、ひいては支配体制への脅威になりうると。
その通りだ。
それで私が呼ばれたわけですか。
国家の安全保障に関わりかねない問題だ。末端には任せられん。副師団長の君に直々に頼みたい。
お任せください。
期待しているぞ、アイアンローズよ。
그렇게 상황을 살펴보기 위해 빈민가로 점입한 부사단장 로즈.
ここは本当に貧民街なのか。
그리고 이전과 백팔십 도 달라진 분위기에 서둘러 정보를 수집하려 하지만
話さねえぞ。あの人にはめちゃくちゃ世話になってるからな。お頭！
오히려 너무나 탄탄한 이들의 결속력에 빤스런치며 어느 한 건물로 피신하는데,
失礼、実は道に迷ったのだ。貧民街にいたのだが、気づいたら廃墟街に迷い込んでいた。
그리고 역시나 그곳은 제노스의 치료원이었죠.
お客さん。
いや、道に迷ったらしい。
偶然に感謝しよう。
그런데 느닷없이 제노스를 공격하는 녀석.
ゼノス、ゼノス、
私は今大きな事件を追っているが、それとは別に子供の誘拐事件も抱えているのだ。
제노스의 정체를 알아낸 것이 아니라 단순 유괴범으로 오해했던 것이었으니.
ゼノスはリリを助けてくれたの。
何、早まったか。
早まりすぎだよ。
すまないな。
물론 그런 놈의 허접한 공격 따윈 손쉽게 막아낸 제노스였지만 오히려 뻔뻔하게 자신의 정체를 밝히며 협조를 요청해오는 녀석이었죠.
私はとある密命を帯びて貧民街へとやってきたのだ。その密命とは、とある人物を探して捕獲することなのだ。
一体誰を探しているんだ。
仲裁者。貧民街の抗争を終わらせた人物だ。
그리고 녀석의 목적이 자신이라는 걸 눈치챈 제노스는 그녀에게 빈민가에 집착하는 이유를 물어보기 시작했죠.
別に面白くない話だ。私の母は貧民に命を奪われたのだ。貧民街の者たちが腹を空かせてかわいそうだと毎日のように炊き出しに行っていた。そしてある日遺体となって戻ってきた。だから私は決めたのだよ。私自身が完全無欠のヒーローとなって、母のような被害者が出ないよう貧民街の悪人どもを取り締まるとな。
그렇게 그녀의 가슴 아픈 사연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진 제노스였지만 그런 시간도 잠시 곧장 다음날 사건이 발생하죠.
そうだ、前に言ったこの石段のアイアンロ。
ゼノス氏、道に迷って。え？
え？
그건 바로 그녀와 조피아가 재수없이 마주치게 된 것.
疾風のゾフィア、その腕はどうした？その腕の傷を治した者がおそらくは仲裁者。貧民街の不穏分子を取りまとめ、善良な市民の生活を脅かしかねん。
<laughs> 貧民が生活を脅かす？私は実際に小悪党だから言えた口じゃないけど、悪党ってのは別にどこにでもいるんじゃないかい？
그리고 그러던 도중 알게 된 한 가지 사실.
この医師団は子供の不正売買事件を調べてるって噂だけど、その元締めが貴族だと知っているのかい？
바로 인신매매의 흑막의 귀족이란 것이었으니.
信じられんな。
하지만 이미 과거의 상처로 삐뚤어진 그녀는 그 사실을 쉽게 믿지 않았고 그러기에 어쩔 수 없이 정체를 밝히는 제노스.
黙ってて悪かった。クリシュナ。仲裁者は俺だよ。
ゼノス氏が仲裁者？
물론 이 사실도 쉽사리 믿지 않는 그녀였지만 무언가 고민에 잠긴 듯 자리를 떠나버렸으니.
クリシュナさん、貧民街の逆方向に行ったね。
あ、あいつ、まさか。
그렇게 그녀가 향한 곳은 다름 아닌 귀족 카렌돌의 저택이었죠.
カレンドール卿、盗賊が時々この地区に侵入しているのはご存知ですか？
그렇게 노밖으로 들이밀어 저택 이곳저곳을 순찰하는 그녀였지만
いかがでしたかな、クリシュナ殿。
警備が行き届いていますね。
결국 코딱지만한 단서 하나 찾지 못해 돌아가려는 그때
まさかな。
딱 봐도 수상한 우물을 발견하고 그곳에 들어가자
嘘だろ。
그곳엔 아이들이 갇혀 있었죠.
あなたは誰なの？
私か。私は正義のヒーローだ。
さすがこの絵師団の魔法銃は威力が違うな。
하지만 무기가 없는 그녀는 사이타마는 개뿔이고 미스터 사탄보다 못한 수준. 그렇게 결국 그리운 어머니를 따라 이승과 하직하나 싶었지만
なんだ、まだ生きているじゃないか。もう少し遅く来るべきだったね。
역시나 이들을 뒤따라온 조피아와 제노스였죠.
貴様らは何だ。
気にするな。しがない回復屋だ。
그렇게 순식간에 녀석을 참교육하고 죽어가는 그녀를 치유해주는 제노스.
ゼノス氏、ギコは一体。
気が散るからちょっと黙ってろ。
그리고 그런 제노스의 모습을 부러워하며 자신의 처지를 자책하는 그녀였지만
完璧なヒーローなんてそもそもいないんだよ。あいつらにとってはお前がヒーローだと思うぞ。
あいつら。
真っ先に動いたんだ。この事件のヒーローはお前だ。
그렇게 이젠 하다하다 왕국의 부사단장까지 하렘 멤버로 만들어버린 제노스. 덕분에 암울하던 그의 인생에 꽃길이 피어오르는 반면
アンドレス、破壊魔法を急げ。
今やってる。世の断りとバムズの一瞬。
無能が。
우리 제노스를 개같이 버린 양아치 파티는 역시나 제대로 된 사냥조차 못하고 점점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으니
たかが ビー プラス級の魔獣に何を手こずってんだよ。
お前だってろくに戦えてなかったじゃねえか。
ああ。
なあ、まさかだけどゼノスの野郎の治癒魔法が本物だったってことはないよな。
そんなことあるわけねえだろ。
그렇게 이들은 일단 급한 대로 새로운 치유사를 구해봤지만
真面目にやってんのか。
防護魔法はかかっていましたよ。あれがなければこの人は即死していたはずです。
국가권력급 서포터인 제노스의 빈자리가 쉽게 메워질 리가 없었죠.
あいつを追い出してから無傷でいられなくなった。まさか。
그렇게 이제서야 제노스가 개쩐다는 걸 눈치챈 녀석은 뻔뻔스럽게 다시금 제노스를 찾으려 했지만
そうかそうか、あんたらが先生を追放したって噂のバカパーティーかい。
이미 빈민가에 소문이 쫙 하고 퍼져버린 상태였기에 제노스를 만나긴커녕 개처럼 쫓겨나는 이들이었으니
アストン。
何も言うな。ゼノスがアジン三大勢力の首領から慕われている。そんなことがあるわけない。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우연히 길 가던 제노스와 마주치지만
ゼノス！
お、まさか。なんでこんなところにいるんだ。
なんでだろうな。お前にわかるか？
いや、興味ない。
이미 제노스의 마음은 돌아선 지 오래.
お前を探してたんだよ。
なんで？
喜べ。お前をゴールデンフェニックスに戻してやる。
断る。
嬉しさのあまり泣くんじゃ。って、
이미 풍족한 삶을 살고 있던 그가 놈들에게 돌아갈 이유는 일도 존재하지 않았죠.
お前本当に戻ってくる気はねえのか。この俺が戻ってきていいと言ってるんだぞ。
悪いなアストン、もう遅い。
無視するな。待ちやがれゼノ。
この私の目の前で他人に襲いかかるとは大胆だな。
그렇게 마지막까지 찌질하게 굴다 참교육당하고 빤스런 치는 녀석.
俺を無視するなゼノス。
덕분에 이젠 진짜로 평화를 되찾나 싶었지만
よからぬ雰囲気があったから一応部下に足取りを追わせてたんだけど、その後居場所がつかめてないんだ。
普通にお家に帰ったんじゃ。
そうならいいけど、もっと深いところに潜っていたら厄介だね。
深いところ？
地下ギルドじゃ。
地下ギルド？
非合法のギルドのことさ。
あいつらは金次第でどんなことでもやるから。
그리고 그런 걱정은 곧장 그날 밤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했죠.
なんだ？
貧民街から聞こえたようじゃの。ちょっと待っとれ。
信じられん。
과연 앞으로 제노스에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분기마다 나오는 먼치킨 하렘 애니메이션, 순간치료 능력자인데 도움이 안 된다며 추방당한 천재 치유사, 무면허 힐러로서 즐겁게 살아가기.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는 작품과 돌아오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